이제 몇 시간 뒤면 새해가 됩니다. 주요 시내 거리에는 올해 마지막 밤을 즐기는 인파로 오후부터 붐비고 있습니다. 안동 문화의 거리를 LTE로 연결해 봅니다. 홍석준 기자 나와주시죠.
네, 2013년 마지막 날 추위가 한풀 꺾이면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많은 시민들이 거리에 나와서 새해 전야를 즐기고 계십니다. 특설무대에서 열리고 있는 송년음악회 노래가 거리 전체를 포근하게 감싸주는 가운데 대형 트리가 채 가시지 않은 크리스마스의 여운을 더 짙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. 특히 양손에 선물을 든 사람들이 많이 보이는데요. 한 해를 보내고 또 새해를 맞이하면서 내년에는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하는 소망에 설레는 시민들 표정을 거리에서 쉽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잠시 뒤 밤 11시 반부터는 안동 웅부공원에서 제야의 타종 행사가 열려 도청 이전의 원년이 될 갑오년 말의 해를 열게 됩니다. 내일 아침 도단위 해맞이 행사는 영덕 삼사해상공원과 포항 호미곶에서 열리고 지역에선 안동 일출암과 문경 돈달산에서 각각 개최될 예정입니다. 지금까지 안동 문화의 거리에서 MBC 뉴스 홍석준입니다.